구름도사 일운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좋은 방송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또 하나의 채널 사주운세 일운원입니다. 월간 운세와 인기 스타들의 사주운세 풀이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사주운세 일운원을 사랑해 주시고 많은 시청과 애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은 사주학 시간으로 해봤습니다. 오늘의 사주학 시간 제목, 역적 유승민의 복심 김웅 진실일까 거짓말일까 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사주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웅의 사주예요. 지금 어, 유승민의 대변인을 한다고 하죠. 어, 영재, 영, 뭐, 인재영입 일 호인가요? 유승민이. 제가 여, 유승민을 역적이라고 제가 뭐 방송을 여러 번 제가 했죠. 그 역적 유승민의 복심이라는 것은 내 최고의 사람이라는, 내 오른팔, 복심이라는 것은 죽음도 같이 가겠다는 그런 사람을 복심이라고 해요. 옛날부터 큰 사람들이 뭐 이제 내, 내 복심이 누구냐 할 때 그 마음, 마음 심중에 큰 사람을 고이 간직하는 사람이 누구냐 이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 영, 인재 영입 일 호로 그 김웅이 전 검사고 국회의원으로 지금 있는데 이 사람을 어, 선택을 바른미래당에서 바른민주통합당인가 그때 했고, 그리고 지금 유승민이 쪽에 대변인을 하는 사람입니다. 자, 이 사람이 지금 김웅이로 인해서 지, 어, 국민의힘 야당이 지금 뭐 당이 지금 뭐 완전히 지금 뭐, 어, 뭐라고 얘기 되는 뭐 개판 오 분 전 뭐 사 분 오열에다가 어, 당에 진짜 뭐 폭탄 하나 떨어진 것처럼 이런 상황이 됐죠. 그래서 여당한테 기가 막힌 빌미를 줘가지고 야당인 국민의힘은 진짜 쥐구멍이라도 찾아야 되는, 어디 가서 그 야당이 그냥 완전 폭파돼서 없어지는, 참 국회의원 정치하는 이 완전히 진짜 개떼들이라고 내가 말씀, 개떼들. 그 어디 피 발린 뼈다귀 하나 있으면은 그 개떼들이 서로 물고 뜯고 그냥 그 피 발린 뼈다귀 하나를 물기 위해서 그냥 뭐 그 개떼들 피 튀기는 전쟁을 하는 거야. 지금이 완전 그런 상황 같아요. 그러니까 여당이고 야당이고 필요 없이 국회의원 하면은 미친 개떼들 생각밖에 안 나요. 저 사람들이 아니야, 하는 행동이. 그런데 그 안에 유승민이라는 그 이 진짜 이, 이 보수당을 다 괴멸시키는 유승민이, 김무성이 있지만 유승민이라는 이 작자의 복심, 이 사람이 지금 그런 말도 안 되는 일을 가지고 여당인 더불어민주당한테 이런 빌미를 주고 지금 나올 때마다 말이 이 말 틀리고 저 말 틀리고 나는 하지 않았고, 지금이 와서 이 사람 뒤에 배후가 있다 해서 유승민이를 뒤에서 다 이제 어 추적 조사가 들어갈 것 같으니까 유승민이가 이제는 뭐, 어 이제 어쨌든 죽게 생겼으니까 잘라야 될 거 아니에요. 아예 그냥 꼬리를 딱 도마뱀 꼬리 자르더니 뱀 꼬리 딱, 딱 잘라갖고 그냥 없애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낙지나 문어가 다리 잘라더니 딱 없애가지고. 김웅이 뭐라고 얘기해? 공익제보라고 했잖아. 공익제보자를 밝힐 수가 없다. 우리나라 지금 현행으로서는 법이 공익제보를 밝힐 수가 없대요. 공익제보자는 누군지를 밝힐 수가 없다. 그리고 그 제보자는 엄청난 당이야. 그러니까 엄청난 당이면은 어느 당에 가서 있겠어요. 뭐 옛날에 이 당에 있지만은 반대 진영에, 옛날에는 우리 편이었지만은 적군의 편에 가서 투항을 해서 거기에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정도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공익제보라는 것도 진실일 때, 사실일 때, 팩트일 때가 공익제보지, 그 공익제보라는 게 허구고 가짜고, 이게 가짜 뉴스일 때는 이것은 진짜 조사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지금 김웅이가 주제, 주장하는 것은 공익제보로 인해서 이것이 이제 어, 내가 이런 일이 만들어진 거니까 공익제보자를 어, 우리가 법적으로 보호해야 되니까 더 밝힐 수가 없고, 여기서는 그냥 내가 더 이 사실이 다 전부 다 하고 여기서 이제 끝내려고 이렇게 한 것 같아요. 그 뒤에는 누가 있겠어요? 유승민이가 있을 수도 있고, 다른 누가 있을 수도, 김무성이가 있을 수도 있고, 또 다른 대통령 후보에 어 우리 저 이 지금 뭐 야, 야당인 어, 국민의힘에서 다른 대통령 후보가 있을 수도 있고, 또 뭐 더 나가서는 뭐 적국에 뭐 바로 저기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에서도 어떤 그런 음모설도 있을 수가 있지만, 지금으로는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죠. 누군지 다 지금 아는 상황에, 누가 그렇게 했는지 아는 상황에 공익제보다. 근데 이제 공익제보가 진실일 경우, 팩트일 경우, 그때는 모르지만은 그것이 허구고 가짜고 이것이 뭐 그냥 가짜뉴스면 이것은 엄벌에 처해야 되죠. 저 아주 발본색원 수사를 철저하게 수사해서 파헤쳐서 발본색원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김웅이라는 사주가 진실한, 김웅이라는 사람이 사주가 진실한 사주일까 아닐까를 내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웅이 사주 보면 이 사주는 어, 풀이하기 전에 제가 김웅 씨한테, 이 김웅 의원한테 받은 사주가 아니고 측근이나 지인들한테 받은 사주가 아닙니다. 이것은 지금 인터넷과 유튜브 상에 다니고 있는 사주입니다. 그리고 태어난 시간이 없어요. 년, 월, 일만 있습니다. 그래서 경술년, 경진월, 을유일이에요. 을목이 나. 그 다음 밑에 여기가 금이고, 여기가 토, 여기가 토, 여기가 금이고, 금이에요.
참 유독 정치인 중에는 관살 혼잡이 많아요. 관살 혼잡. 관살 혼잡은 뭐냐면 정관 편관이 이렇게 섞여 있는 건데, 이런 사람들이 어떠냐면 아주 교활하고 어, 그 두 가지 두 임금을 섬기는 데는 기가 막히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항상 유리한 편에 이쪽에 섰다 저쪽에 섰다를 잘해요. 근데 그 관살 혼잡을 가진 이런 사주도 어, 자기가 수신하고 공부를 많이 하고 자기가 수, 수신하고 자기를 수양을 많이 한 사람은 그렇게 안 하죠. 옳고 그름에 대해서 옳은 일에 확실하게 어, 목숨을 부벽상소까지 할 수 있는 힘이 있어요. 근데 자기 자신을 수양하거나 수신 음, 닦지 못한 사람들은 어, 어떤 눈치라든가 어떤 그 권력의 힘에 거기 아부하거나 그쪽에 어떤 편승돼 가지고 힘 있는 쪽에서 갔다가 자기 줄 세우기를 해서 따라 붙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내가 어, 오늘은 이쪽 줄이 좋은데 내일 가니까 이쪽 줄이 좋고 이쪽 줄이 좋을 것 같으면 얼른 버리고 이쪽 줄로 가고 이쪽 줄에 가서 먼저 사람을 약점을 잡고 그쪽을 철저하게 어, 아주 짓밟아버리는 이런 그런 사주들이 관살혼잡이에요. 지금 이 사주가 맞다면 어, 김웅의 의원이 이 사주 지금 인터넷과 유튜브 상에 이 사주가 다니는 사주가 맞다면 지금은 김웅 의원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 백 퍼센트 거짓말이다. 이 사주는 김웅 의원이 어, 우리의 사주를 받아서 누군가의 사주를 받아서 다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사주 구성을 갖고 있어요. 이게 관살혼잡이에요. 이게 관, 정관, 정관, 편관을 깔고 앉아있고 관이 또 합을 돼갖고 관이 네 개나 되는 거예요. 관관. 이게 정관, 여기도 정관, 여기 편관, 그 다음에 이게 진유합금 돼갖고 이것도 관이 됐어요. 그 관이 이렇게 을목이 삼월 달에 태어난 을목이 목이 힘이 있지만 관이 이렇게 많은 거야. 그러니까는 을목이 화초가 옆에도 칼이고 도끼고 뭐 옆에 면도칼에다가 낫에다가 막 이렇게 오니까 살기 위해서 여기저기 붙는 거야. 이런 사주는 오늘 아침에도 내가 힘 있는 사람이 너 이거 해 하면 네 하고 따르고, 힘 없는 사람이면 오늘 힘 있다가 내일 힘 없으면은 그 자리에서 침 뱉고 다른 힘 있는 쪽으로 붙는 그런 사주가 이렇게 관이 섞여 뒤죽박죽이 되어 있으면은 백 퍼센트 합니다. 그리고 권모술수에 능하고 그리고 아주 교활하죠. 그리고 교활할 때 간교하고 요런 것으로 할 때가 요런 구성이 되어 있는 사주예요. 근데 이런 구성이라고 다 그런 것이 아닙니다. 분명한 것은 자기가 수양하고 수신하고 자기의 도를 자기가 닦은 사람은 용맹무쌍하게 나갈 수 있는 사람이에요. 적의 적군이 저쪽에서 막 뭐 어떻게 오더라도 내가 임금님한테 어, 명을 받아 갖고 나간다면 내가 어, 목숨이 열 개라도 다 바칠 수 있는 그런 어, 사주지만, 그것이 내가 수양과 내가 덕을 닦지 못하고 내가 수신하지 못하면 아주 교활하게, 아, 진짜 음, 최고 아주 하지 하면 안 되는 악마의 짓거지 할 수 있는 그런 사주입니다. 아, 저는 이 사주를 딱 풀어보고, 아, 김웅 씨 지금 얘기하는 거 다 거짓말이다. 거짓말이야. 지금 뭐, 뭐 누구를 보호하기, 나를 사주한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서 내 손에서 다 잘라버리는 거야. 그래서 공익제보자라는 말로 모든 것을 그냥 이 선에서 끝내버리려고 하고, 공익제보니까 더 이상 캐지 말아라. 공익제보는 우리가 보호해야 되니까 이렇게 지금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승민이가 아, 이제는 뭐, 어, 발을 좀 뻗고 잘 수 있지 모르도 하늘이 알고 땅이 알아요. 물론 유승민이가 시켰는지 김무성이가 시켰는지 뭐 국민의힘의 다른 대통령 후보가 시켰는지 아니면 어, 그 진짜 우리 지금 적, 뭐 반대, 어, 적편에 서 있는 뭐 여당인 더불어, 어, 당에서 공작을 한 건지, 그거는 나중에 뭐 명명백백하게 나중에 때가 되면 다 밝혀지겠죠. 근데 지금으로 볼 때는 유승민이라 될 수, 유승민이가 시켰을 가능성이 많겠다. 유승민일 경우, 유승민이가 했을 거야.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거의 많다고. 그러니까 지금 김웅이가 아니라고 해봐야 손바닥으로 두 눈을 가리고 하늘이 없다고 하는 거나 하늘 안 보이, 하늘 없다고 하는 거나 똑같죠. 참 이런 작자들이 국회의원이라고 하고 나라를 위해서 일을 한다고 하니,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한다고 하니 국민들이 참 피를 토하고 피눈물을 쏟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진짜, 음, 아, 아주 진짜 너무 가슴 아프고, 아, 복장이 터질 그런 일입니다. 자, 이 사주는 명명백백하게 나중에 밝혀지지만 지금 이 사주를 볼 때, 아, 김웅 씨는 거짓말을 지금 아주 새빨간 거짓말, 악마의 거짓말을 하고 있다 보시면 됩니다. 아, 마지막으로 저는 이 지금 이 김웅 의원의 사주가, 이 사주가 김웅 의원의 사주가 아니길 바라겠습니다. 인터넷과 유튜브에 달리는 사주인데 이 사주가 김웅 의원의 사주가 진짜 아니길 바라겠어요. 이거면 진짜 난리 납니다. 이런 사람이 우리 지금, 어, 야당인 보수당의 국회의원이라고 설치고 다니면서 이 야당 보수를 진짜 대표하는 당의 보수 지지자, 지지자들까지 다 악마의 구렁텅이로 밀어넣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자, 오늘도 참 답답하게 사주 풀이해봤습니다. 아, 진짜 속상합니다. 잘들 이해들 되셨습니까? 오늘 여기까지.